네, 마치 평양 거리를 옮겨 놓은 듯하죠. 서울 한복판에 오픈을 앞둔 술집입니다. 북한 인공기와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사진도 걸려 있는데 표현의 자유로 봐야 하는 건지 벌써부터 논란이 뜨겁습니다. 최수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홍대거리. 개점을 앞둔 한 주점의 공사가 한창입니다. 건물 외벽은 평양거리에서 옮겨놓은 듯한 그림과 선전 문구로 장식돼 있습니다. 공사 중인 주점의 입구에는 북한 인공기와 함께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두 달 전까지 일본식 주점이 있던 이곳에 북한을 테마로 한 주점이 버젓이 들어서는 겁니다. 지나가던 시민들은 불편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쩌다 한 장면씩 이렇게 있는 거면은 컨셉이겠구나 하겠는데 온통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듯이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을.
거부감도 좀 있고 새터민 분들이나 아니면은 육이오 참전용사분들이 보실 수도 있을 텐데.
온라인에서는 북한의 문화를 이해하자는 취지라며 호기심을 보이는 글도 올라오는 상황. 인근 주민은 논란에 휩싸인 주점 사장의 말을 대신 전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한번 물어봤는데요. 다 알아보고 하신 거라 그래서 뭐 아마 뭐, 뭐 할 말 있어요. 다 알아보고 한다는데.
국가보안법상으로는 반국가단체인 북한을 찬양 또는 선전하면 징역에 처해집니다.
관심을 끌 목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제칠 조의 찬양고무죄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다. 하지만 표현의 자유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 영역, 경계선상에 있다는 생각은 들죠.
북한 인공기 게양을 표현의 자유로 인정할 것인지 논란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에이 뉴스 최수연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